투수가 교체됩니다. 조상우 선수로 바뀌었어요. 자, 원볼에서 이 구, 이 구 파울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삼 루 쪽 파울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스트라이크! 자, 이천홍 선수가 아차 싶었을 거예요 아마. 일 구 스트라이크. 이 구 스윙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투수들의 구위가 좋단 말이에요.
스윙! 삼 구 삼진입니다. 조상우 선수는 지금 상황에서 뭐 없던 힘도 생기겠죠. 케이티엑스 타고 갈래, 소위 완행 타고 갈래 하면 파울 삼 루 쪽 벗어납니다.
거리는 거 이런 것들을 잘 기억을 해놔야 돼요.
삼진입니다. 정주현 선두 타자 살아나갔지만 나머지 타자를 모두 삼진 처리해내면서 이닝 마무리 짓고 있는 조상우입니다. 자, 이제 구 회 초 키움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.